안녕하세요. 드론 범죄수사론 첫 번째 수업 진행합니다. 이 시간에는 고기압과 저기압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고기압과 저기압을 배우기 전에 영상을 통해서 우리가 한번 보고 수업을 들어가면 더 이해가 빠를 것 같아요. 우리 영상 준비했습니다. 한번 볼까요?
안녕하세요. 기상청 예보분석관 우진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고기압과 저기압이 무엇인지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기압, 한자로 풀어보면 공기, 기, 누를 압, 말 그대로 공기가 누르는 압력을 뜻하는 것인데요. 기압의 연구에 대한 역사를 잠시 살펴보면 기압에 대해 관심을 처음 가진 사람은 바로 근대 과학의 아버지라 불리는 갈릴레오 갈릴레이였습니다. 어느 날 그에게 친구가 한 명 찾아왔는데요. 내용은 자신이 우물을 찾기 위해 땅을 팠는데 아무리 물을 끌어올리려고 해도 물이 올라오지 않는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이날 이후 갈릴레오는 왜 우물이 나오지 않는지 연구를 하기 시작을 했는데요. 이 기압에 대한 연구는 갈릴레이의 제자인 우리도 잘 아는 토리첼리에게 이어졌습니다. 그는 기압에 대한 연구를 위해 물 대신 수은을 가지고 실험을 하는데 이것이 우리도 잘 알고 있는 대기압 실험입니다. 수은이 담긴 수조에 수은이 담긴 유리관을 거꾸로 수조에 담그게 되면 일정 부분까지만 내려가고 76cm의 높이를 유지하게 된다는 것인데요. 유리관 안에서 누르는 수은이 누르는 힘과 유리관 밖, 수조에서 밖에서 누르는 힘이 평형을 이루게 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죠. 또한 이러한 실험을 통해 공기가 없는 공간, 즉 최초의 진공 상태를 발견하기도 했습니다. 이후 블레즈 파스칼이 기압에 대한 연구를 계속 이어갔는데요. 이전에 갈릴레오와 토리첼리가 연구한 기압에 대한 지대한 관심이 많았던 그는 어느 날 파스칼이 토리첼리가 만든 수은주를 가지고 산으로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아무 이유 없이 수은지가 갑자기 낮아지는 것을 확인을 했는데요. 이를 가지고 파스칼은 높이에 따라 기압이 달라진다라는 사실을 알고 그동안 길고 길었던 기압에 대한 연구를 집대성하였습니다. 때문에 오늘날 우리는 기압에 대한 연구를 한 이 파스칼의 업적을 기리기 위해서 기압의 단위를 파스칼 또는 헥토파스칼이라고 하게 되었습니다. 유리관 안의 수은의 힘과 바깥의 수은의 힘이 평형을 이루어 유지되는 상태를 우리는 1기압이라고 하는데요. 1기압은 헥토파스칼 단위로 환산을 하면 약 1013 헥토파스칼이 되고 이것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평소에 받고 있는 공기의 압력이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외에 기압은 단위에 따라 여러 가지 형태로 나타날 수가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기압은 높이에 따라 강도가 다르게 됩니다. 지구를 기준으로 보시면 지상이 가장 강한 기압이 형성이 되고요. 그 다음 하늘, 그 다음 우주겠죠. 간단한 실험으로 이와 같은 고도에 따른 압력차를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높이가 있는 우유곽을 준비를 하고요. 그 후에 높이의 차이를 두고 이와 같이 구멍을 뚫은 후 우유곽 안에 물을 붓게 되면 구멍으로 각각 물이 나오게 되겠죠. 즉 압력에 따라 강도가 다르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인데요. 맨 하단부의 구멍에서는 위로 많은 물이 쌓이면서 압력이 커지기 때문에 물줄기가 제일 강하게 형성이 되고 위로 갈수록 물의 압력이 작아지면서 물줄기가 약하게 되는 것입니다. 기압도 이와 같이 높이에 따라 반비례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고기압과 저기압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한번 알아볼까요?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고기압은 주변보다 기압이 높은 곳, 저기압은 주변보다 기압이 낮은 곳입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여기 평평한 지면이 있습니다. 이걸 가지고 우리가 골짜기다 산의 능이다 하진 않겠죠. 하지만 주변의 지형이 낮게 형성이 될 때 산의 능으로 형성이 되게 되고요. 지면이 반대로 높게 형성이 될 때 우리는 여기를 골이라고 말하게 됩니다. 또한 고기압과 저기압은 서로 부는 바람의 방향과 특징이 다른데요. 고기압에서는 하강기류, 저기압에서는 상승기류가 나타나게 됩니다. 북반구를 기준으로 고기압은 위로부터 내려온 공기가 시계 방향을 따라 퍼지는 흐름이 나타나고요. 저기압은 아래로부터 공기가 오르면서 반시계 방향을 따라 모여드는 흐름이 나타나게 됩니다. 고기압과 저기압은 공기의 성질, 즉 온도 차이에 의해 조금씩 다른 형태를 띠게 되는데요. 지표면 부근으로 찬 공기 형성이 되면 형성된 고기압은 대기 중층으로 이렇게 수렴력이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를 키가 작은 고기압이라고 말하게 되는데요. 형태는 그림과 같이 나타나게 됩니다. 대표적으로 겨울철에 나타나는 시베리아 고기압이 이에 해당하죠. 반대로 지상 부근의 공기가 뜨거워지게 되면서 상승하게 되는데요. 상승한 공기는 일정 고도에서 모인 후 다시 주변으로 퍼져 나가게 됩니다. 즉 지상의 저기압 상승으로 고기압이 만들어지게 되죠. 이때 이러한 저기압을 우리는 키 작은 저기압이라고 말하게 됩니다. 키 큰 저기압과 고기압도 있습니다. 대기 중상층에서 발생한 파동은 지상의 기압계에 영향을 주게 되는데요. 그림에서 보시면 대륙 경계면 부근에서의 파동은 회색 점선과 같이 대기 높은 곳에서 물결 모양을 이루면서 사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행은 공기의 연직적 움직임들을 만들어내게 되는데요. 대륙 경계면 부근의 파동이 밑으로 향하게 되면 대기 중층의 찬 공기도 함께 압축이 되면서 밑으로 꺼지게 됩니다. 이때 찬 공기는 곧바로 밑으로 내려가는 것이 아니라 오른쪽 방향으로 향하면서 내려가게 되는데요.
밑으로 내려앉은 찬 공기는 대기하층에 기존에 있던 상대적으로 밀도가 낮은 공기를 강제적으로 위로 상승시키고, 이 때문에 지상의 저기압은 대륙 경계면 파동의 중심 오른쪽 하단부에서 발달을 하게 되고, 상층 기압골, 대기 하층도 기압골 또는 저기압 형태를 갖게 되면서 키가 큰 저기압이 형성되게 됩니다. 앞의 경우와는 반대로 연직적으로 분포한 공기가 팽창을 하면서 전체적인 공기 분포가 위로 들리게 되면 대륙 경계면 하부에서는 전체적인 공기가 따뜻해지게 되죠. 연직적으로 공기가 팽창하는 곳은 앞서 말씀드린 저기압의 상승기압과도 매칭이 되면서 지상 부근으로는 공기가 들리게 되는데요. 이때 그 주변으로 공기가 모여들게 되면서 이와 같이 특정 구역에서 발산장이 형성이 되고요. 이러한 과정을 거쳐 이 구역에서는 발산장에 의한 고기압이 발달을 하게 되죠. 즉, 키가 큰 고기압과 저기압은 주로 대기 상층의 이 대륙 경계면 부근의 파동에 의해 생긴 연직적인 흐름에 의해 생기는 것으로 대체로 서쪽으로 기울어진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이상을 정리해보면 키가 작은 기압계는 대기 하부의 흐름 또는 온도 분포로 인해 생기는 것을 지상 부분의 공기의 성질이 바뀌게 되면서 세력이 약해지게 되고요. 키가 큰 기압계는 대기 상부의 흐름으로 인해 발생을 되기 때문에 대기 하층의 고저기압은 상층의 파동 흐름과 함께 고저기압이 주기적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기압이 무엇인지 그리고 고기압과 저기압에 대한 정의와 특성을 알아봤습니다. 지금까지 기상청 예보분석관 우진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가 날씨를 볼 때, 방금 봤죠? 고기압에서는 고기압이 형성되면 고기압은 위에서 밑으로 공기가 내려오고, 저기압이 형성되면 낮은 데서 위로 올라가는 상층 공기가 형성된다. 이게 보시면 되고요. 한번 내용을 한번 우리가 이제 분석 한번 해볼까요? 자, 방금 그 내용을 기억하시면서 고기압. 자, 고기압은 그 중심으로 가면서 기압이 높아지는 일기계이다. 고기압의 중심을 지상 일기도에서는 최고기압, 등압면 일기도에서는 최고 등압면 고도 지점에 H로 표시하죠. 고기압 H, high. 자, 북반구에서는 고기압은 고기압을 중심에 두고 시계 방향으로 불어가는 공기순환이 동반되면서 이 때문에 고기압은 anticyclone, 반사이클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자, 남반구 고기압은 북반구와 반대 방향의 순환을 보입니다. 남반구의 고기압에서는 고기압을 중심에 두고 반시계 방향의 순환이 나타납니다. 고기압의 종류로는 온대 저기압과 함께 발달하고 이동하는 온대 고기압이 있으며 아열대 고기압대에서 나타나는 아열대 고기압이 있습니다. 특히 북태평양 고기압을 아열대 고기압이라 합니다. 겨울철 대륙에서 발달한 고기압은 시베리아 고기압이라고 합니다. 발생 지역들이 정해져 있는 고기압들이 있는데요. 볼까요? 자, 북태평양 고기압은 그것의 북서쪽 가장자리 위치의 한반도에서 호우 발생 가능성이 결정되는 여름철 날씨에 매우 중요한 영향을 가진 고기압이고, 시베리아 고기압은 확장 정도에 따라 한반도의 추위와 강설을 가져오는 겨울의 날씨를 결정하는 고기압입니다. 발생 지역이 정해져 있는 이들 고기압은 지속시간이 길고 수평 규모가 큰 특징을 보입니다. 지상 바람은 고기압 중심으로 나선형으로 불어 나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이는 저기압에서와 마찬가지로 공기의 움직임에 대한 지표면 마찰의 영향 때문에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 같은 지상바람의 발생 때문에 고기압 중심에서 상층에서 공기 하강이 나타납니다. 즉 고기압은 상층에서 공기 하강, 반대로 저기압은 하층에서 상층으로 공기가 올라가죠. 고기압 중심에는 상층의 건조한 공기가 하강하기 때문에 맑은 날씨가 나타납니다. 저기압 상층에서는 공기의 수렴이 존재합니다. 일기예보로 보면 대부분 어느 지역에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인다 이렇게 합니다. 북부지방에서는 찬 대륙 고기압의 영향으로 매우 추운 날씨를 보이고 있다고 사용을 합니다. 자, 저기압도 같이 한번 볼까요? 고기압에서 이해가 안 된 분은 또 저기압을 통해서 우리가 또 이해하면 될 것 같죠? 영상 하나 간단히 볼게요. 우리가 지금 보던 것 중에 보면 고기압과 저기압이 있는데, 고기압과 저기압의 반대 부분, 이 부분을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태풍급 저기압이 다가오기 때문인데 100mm 이상의 호우와 함께 초속 20m가 넘는 폭풍이 몰아칠 것으로 보입니다. 정혜윤 기자의 보도입니다.
바람의 위력을 가장 먼저 느낄 수 있는 곳은 제주도입니다. 강풍의 호우주의보가 동시에 내려지며 일부 항공편이 결항했습니다. 비는 밤사이 전국으로 확산하겠고 국지적으로 강한 비가 쏟아지겠습니다. 거기에 강한 바람도 동반되겠습니다. 우리나라로 다가오는 저기압이 동쪽 고기압에 막혀 속도가 느려지는 데다 북쪽 찬 공기와 만나 세력이 태풍급으로 발달할 것으로 보이기 때문입니다. 중심기압이 975헥토파스칼로 중소형 태풍이 한반도에 상륙할 당시 위력과 비슷합니다. 따라서 해안뿐 아니라 내륙에도 초속 15m 이상의 강풍이 몰아치겠습니다. 특히 일부 내륙에는 초속 20m가 넘는 태풍급 바람이 관측될 것으로 보입니다.
소형급의 태풍에 해당하는 강력한 저기압의 영향으로 산악과 해안 지역은 물론 내륙 지역으로도 태풍급의 강풍이 예상되고 특히 서울 등 도심 지역으로는 빌딩풍 효과까지 가미되면서 강력한 돌풍도 예상되고 있습니다.
호우 대비도 필요합니다. 내일 밤까지 제주 산간에 200mm 이상, 지리산 부근과 남해안에 100mm 이상의 폭우가 쏟아지겠고 서울 등 그 밖의 지방에도 20에서 80mm의 많은 비가 내리겠습니다. 기상청은 비는 내일 밤부터 점차 그치겠지만 바람은 모레 오전까지 다소 강하게 불겠다며 시설물 점검과 안전사고에 대한 철저한 대비를 당부했습니다. YTN 정혜윤입니다.
방금 보면 저기압을 통한 그 태풍급이 다가온다 이렇게 표현을 했죠. 그죠? 그래서 이런 그 영향 한번 볼게요. 저기압이 뭐냐? 그 중심에 가면 기압이 낮아지는 일기계인데 저기압 중심에는 지상 1기도에서 최저기압, 등압면 1기도에서는 최저 등압면 고도 지점에 L로 표시를 합니다. 북반구에서 온 저기압은 저기압을 중심에 두고 반시계 방향으로 불어하는 공기순환이 동반되며 일반적으로 온대 저기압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이 같은 순환은 열대 저기압에서 나타나기 때문에 열대 저기압을 트로피컬 사이클론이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남반구의 저기압은 북반구와 반대 방향의 순환을 보이기도 합니다. 자, 남반구의 저기압에서는 저기압을 중심에 두고 시계 방향의 순환으로 나타납니다. 북반구와 남반구의 순환 방향은 서로 반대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공기의 움직임에 대한 지구 자전 효과가 반대 방향으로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하층 공기의 상승은 저기압에서는 공기가 상승한다고 그랬죠. 냉각을 통해 구름과 강수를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저기압은 일반적으로 흐린 날씨를, 지상에서는 바람이 저기압을 중심으로 향해 나선형으로 불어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이는 공기 중심에 대한 지표면 마찰의 영향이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이 같은 지상바람은 결과적으로 중심에서 수렴하게 됨으로써 상승 기류를 가져오며 상승한 공기는 상층에서 발산을 통해 빠져나가게 됩니다. 동반하는 특징을 보면 저기압에 동반하는 전선들 때문에 강한 기상 현상들이 발생하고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랭 전선에서는 연직으로 비교적 발달하는 적운 계열의 구름이 발달하면서 강한 강수와 번개를 일으키는 경우가 나타나기도 합니다. 온난 전선에서는 상대적으로 넓은 지역에서 약한 비가 나타나는 경향을 보입니다. 한편 중심 기압이 급격히 낮아지는 폭발적 저기압 발달은 매우 강한 바람을 일으켜 큰 피해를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대기 중에 주위보단 기압이 낮은 것, 표준 기압보다 높은 곳에서는 주위보다 기압이 낮으면 저기압이라고 합니다. 저기압이 오면 흐리고 비나 눈이 내린 경우가 많습니다. 기압이 낮은 곳은 저기압의 중심이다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저기압의 중심은 주위의 기압이 높은 곳에서 바람이 불어옵니다. 저기압의 구조, 성인 등에 따라 온대 저기압, 열대 저기압으로 대별되는데 기타 지형성 저기압, 기온의 일변화에 따라 열적 저기압 등이 있습니다. 저기압에 반해서 주위보다 기압이 높은 곳을 고기압이라 합니다. 고기압 내에서 일기는 좋습니다. 고기압 중심으로 주위의 기압이 낮은 쪽으로 상층에서 하층으로 불어오는 게 고기압이라고 했죠. 저기압은 하층에서 위로 올라가는 게 저기압이고, 일기예보로 보면 남풍에 있어서 다가오는 저기압의 영향으로 흐리고 50에서 100mm 비가 내리며 때론 강풍과 돌풍을 불겠다. 국제공항에 강풍과 돌풍이 일어나 항공기 운항에 차질이 있을 가능성이 있으니 사전에 운항 정보를 확인하기 바란다는 표현을 합니다. 이 시간에 고기압과 저기압 배웠는데요. 가장 우리가 큰 거를 알자는 게 아니라 고기압과 저기압은, 고기압은 공기가 상층에서 하층으로 내려오고 저기압은 하층에서 공기가 상층으로 가면서 흐린 날씨 강풍을 동반한다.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저기압과 고기압의 특징 부분이라도 알고 나간다면 드론을 날리는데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첫 수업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